일용직 일자리 구해야 하는데 새벽부터 나가서 기다려도 나한테 떨어지는 일은 없네.
힘든 건 다 마찬가지고 일용직 일자리 구하는 것도 똑같았는데 가다로 검색하고 나서 전날 일을 확정시켜주니까. 그리고 새벽에 일어나서 줄 서서 기다릴 필요도 없어지고 일용직 일자리 구하는 거 어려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
저번에 일한 거는 왜 아직도 안 들어온 거야? 돈 나갈 곳은 수두룩한데. 아,
난 건설 현장에서 일 끝나니까 바로 입금해주던데. 바로바로 넣어주는 것도 좋지만 언제 딱딱 들어올지 아니까 계획 세우기도 좋고. 아, 마음이 편해. 너도 해봐.
이게 뭔데?
어? 야, 가다 괜찮지? 화이팅! 얼마 들어왔는지 볼까? 바로 들어왔잖아.
가다! 일자리 잡으러 가다!
비대면 인력사무소 가다. 구글 플레이와 앱스토어에서 지금 다운받으세요.